자, 확률 밀도 함수라고 그랬습니다. 자, 주어진 구간에 대해서 그래프를 살짝 그려보면은, 자, x축이라는 게 있고 x는 영, 즉 y축, 그 다음에 x는 이. 자, 이 녀석은 일을 딱 기준으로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V자 형태가 그려지는 그래프다. 자, 영을 집어넣거나 이를 집어넣거나 a 값이 나오죠. 이 정도를 적당히 a라고 하자. 요렇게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건데, x축과 이루고 있는 이 부분의 넓이가 일이 되어야 되더라, 이런 말이 되겠죠. 그래서 요만큼 길이는 a가 될 거고 요거 길이 일이 될 거니까 이분의 일 에이라는 넓이의 두 배 해주면 전체 넓이가 될 건데 얘가 일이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a 값은 일이다. 자, 이제 이분의 일부터 삼분의 사까지 이분의 일은 여기 있을 것이고 삼분의 사는 뭐 여기 어딘가 있을 거다, 이 말이 되겠죠. 그러면 삼분의 사니까 요만큼 길이가 삼분의 일, a가 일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일. 그럼 이거 넓이는 <clears throat> 삼분의 일, 기울기 일이니까 사십오 도입니다. 삼분의 일. 그래서 구분의 일에 이분의 일, 십팔분의 일이라는 넓이가 나오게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쪽 넓이라고 하는 것은 가로 길이가 이분의 일, 세로도 이분의 일. 그래서 삼각형 넓이는 팔분의 일이 나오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더하면 확률값이 된다는 거죠. 통분, 음, 삼십, 뭘로 해야 되노? 이 곱하기 구, 칠십이분의 사 플러스 구. 그래서 칠십이분의 십삼 해서 이 번 하면 되겠네요.